여기 중정이야. 죽었다 치고 다 말해봐. 재밌는 거 아는 것 같은데.
저는 오로지 나의 사랑하는 조국의 민주주의를 위해서.
그 배신자 새끼를 어떻게 하는 게 좋겠나?
조용히 해결하겠습니다.
곽 실장이 또 땡크를 돌린 모양입니다.
여기는 네가 있을 자리 그런 자리가 아니야, 이 새끼야!
Are you the real thugs here? 김 부장도 내가 그만두길 바라나.
제가 각하 옆을 지키겠습니다.
계엄령 선포하시죠. 뱅크로 밀어버리면 끝입니다.
각하, 계엄령은 안 됩니다.
지금 나 협박해?
각하는 이인자 살려두질 않아.
각하, 제가 어떻게 하길 원하십니까?